먼저 코골이가 생기는 원인은 다양한 이유로 인해 기도를 좁아지게 만드는 데에 있는데요. 이때 좁아진 기도로 산소가 잘 통과하지 못하면서 긁어대는 소리가 코골이입니다. 즉 코골이는 코 속에서 나는 게 아니고 기도를 긁어주는 소리인데요. 제가 이거를 억지로 한번 소리를 내보고 이걸 어떻게 또 제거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익숙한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때 손을 이 목 근처에다 갖다 대시면 기도 주위가 떨리시는 것이 이제 느껴지실 텐데요. 자, 이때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. 저희는 바로 기도 확장 효과를 이용할 것인데, 기도 확장은 아래 턱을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. 치아를 앞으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치아를 앞으로 쭉 뺀 채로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리가 거의 없어지신 게 느껴지실 텐데 한번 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아, 이렇게 기도 확장 효과로 코골이가 사라질 수 있구나 하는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.